아베 정권의 스캔들이 끝이 없을 정도로 터지고 있습니다. 사학 스캔들에 이어 벚꽃 스캔들까지 터지며 아베 내각 지지율이 추락하고 있는데요. 아사히 신문이 21일부터 22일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아베 내각을 지지한다는 응답이 지난달 조사 때보다 6% 떨어진 38%로 조사되었다고 합니다. 아베 내각 지지율이 40% 밑으로 추락한 것은 사학 스캔들이 있었던 2018년 8월 이후 1년 4개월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반면에 아베 내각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응답은 6% 상승한 42%로 확인되었습니다. 일본은 다른 민주주의 국가와 달리 야당이 거의 유명무실하기에 사실상 자민당 독재체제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이렇게 지지율이 폭락하는 것은 매우 드문 현상이라고 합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아베 내각 지지율 추락은 심상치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아베 총리를 당혹해하는 스캔들이 연속으로 두 건이 보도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 차기 총리 선호도 1위를 기록했었던 고이즈미 신지로 환경상 스캔들인데요. 기후변화는 멋지고 섹시하게 대응해야 한다라는 말도 되지 않는 발언을 해서 일본 내에서도 상당히 구설수에 올랐던 인물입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23일 발표한 차기 총리 선호도 조사에서 이시바 전 간사장이 20%의 지지율로 1위를 차지했고, 그간 1위를 기록했었던 고이즈미 신지로 환경상은 기후변화 발언으로 인해 2위로 추락해 17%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3위가 15%인 아베 총리로 나타났다고 하는데 여전히 고이즈미 환경상은 2위로 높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주간 문춘에 따르면 고이즈미 환경상은 일본 국민의 혈세가 포함된 정당 교부금을 비정상적으로 사용했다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고이즈미 환경상이 유령회사에 고액 발주를 넣어 정치 자금으로 4,300만 엔을 지출했다는 것이죠. 주간 문춘 소속 일본 기자가 고이즈미 환경상의 포스터와 책자를 인쇄한 MG사를 찾아갔는데 그곳에는 MG사 등 문패는 없었고 이상한 집이 있었다고 합니다. 주변에는 인쇄 공장도 없는데 어떻게 인쇄를 했는지 기자는 황당해했으며 직접 관공서로 찾아가 확인해보자 MG사는 법인 등기조차 되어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기사에 따르면 고이즈미 환경상은 유령회사를 통해 정치자금을 빼돌린 것으로 보고 있다는 것이죠. 상당히 충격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고이즈미 환경상은 최근까지 각종 지표에서 일본 차기 총리 1위를 달리고 있었던 후보였기에 일본 언론의 상당한 주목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그런 고이즈미 장관이 유령회사를 통해 정치자금을 빼돌리다니 일본의 클래스는 차원이 다를 정도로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문제는 고이즈미 환경상의 수상적인 자금 흐름이 한두 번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미 4번의 중의원 선거에서 3,600만원에 달하는 잉여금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유령회사로 빠져나간 금액까지 더하면 총 8천만엔, 원화로 8억 5천에 달하는 정치자금 의혹을 받고 있다고 기사는 보도했습니다. 현재까지 드러난 금액으로만 벌써 원화로 8억이 넘다니, 고이즈미 환경상 현재 나이가 38세인 것을 감안하면 대단한 수치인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사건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던 IR 카지노 법안 뇌물 사건인데요. 도쿄지검 특수부가 결국 12월 25일에 아키모토 자민당 중진 의원을 체포했다는 소식입니다. 크리스마스에 체포라니 참으로 드라마틱한 장면인데요. 일본에서는 현역 의원이 체포되는 경우가 상당히 드물다고 합니다. 그 전에 일본 현역 의원이 체포되었던 적이 대략 9년 전이라고 하니 도쿄지검 특수부가 이번 사건을 상당히 위중하게 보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기사에 따르면 중국 기업인 오백닷컴은 일본 카지노 사업에 진출하기 위해서 아키모토 자민당 의원에게 300만엔, 원화로 3200만원에 달하는 뇌물을 주었다고 합니다. 카지노 법안의 핵심 인사가 뇌물을 받아 체포되자 윗선이 어디까지 개입한 것인지 일본 정치권은 촉각을 기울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카지노 법안에 대해 일본 국민들 반대가 상당히 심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베 정권이 강하게 밀어붙인 이유가 중국 카지노 기업으로부터 뇌물을 받고 싶어서였나? 라는 일본 국민들의 자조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사건으로 인해 아베 정부는 상당한 타격을 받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 가치왕 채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